이번 시간에는 12장 3부로 하늘에 무슨 일이 벌어졌기에 여자가 도망가는가입니다. 이제 12장 9조 중 세 번째 해당하는 7절부터 12절까지로 여자가 왜 핍박당하는지 그 이유를 설명하는 구절입니다. 먼저 요한계시록 12장 7절에서 9절은 하늘에 전쟁이 일어나고 전쟁에서 패한 사단이 땅으로 내쫓기는 장면입니다. 여기서 두 학설 간 논쟁이 있는데 바로 사단이 땅에 떨어진 시점은 언제인가입니다. 즉 무천년설은 십자가 사건 때라고 주장하고 전천년설은 재림 직전이라고 주장합니다. 무천년설은 계시록 20장 1절에서 3절에 십자가 사건 때 사단이 무저갱에 갇히고 이때부터 재림까지 교회 시대가 곧 천년 왕국이라고 주장하며 재림 때 사단이 잠시 무저갱에서 풀려났다가 불못에 던져진다고 주장합니다. 그렇다면 무천년설은 그림에서 보듯이 12장 9절에 십자가 사건 때 땅으로 내쫓겼다는 표현과 20장 1절에 십자가 사건 때 무저갱에 갇혔다는 표현이 서로 동일하다는 뜻인지 묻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땅의 개념과 무저갱의 개념은 엄연히 다르기 때문입니다. 반면 전천년설은 사단이 재림 직전까지 여전히 공중 권세를 잡고 있다가 땅으로 내쫓긴 후 여자를 공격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하여 사단을 붙잡아 무저갱에 가두게 됩니다. 따라서 전천년설은 땅의 개념과 무저갱의 개념을 잘 보여준 합리성이 있는 주장입니다. 또한 12장 9절을 보면 사단에 대해 온 천하를 꾀는 자라고 정의하고 있는데 여기서 꾀는으로 쓰인 플라나오는 미혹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계시록 20장 3절에서는 사단이 무저갱에 갇히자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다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미혹으로 쓰인 단어는 플라나스로 서로 동일한 단어입니다. 그렇다면 무천년설 주장의 두 번째 의문은 십자가 사건 때 무저갱에 갇힌 사단이 어떻게 여자를 공격할 수 있는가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사단이 만국을 미혹하지 못한다면 오늘날 교회는 왜 타락하는가? 사단을 대적하는 기도는 왜 하는가? 복음 전파 시 어떻게 순교와 박해가 발생하는가? 라는 질문에 부딪히게 됩니다. 결국 무천년설은 십자가 사건 이후에도 사단이 무저갱에 갇힌 상태에서 여전히 활동이 가능한 이유와 그 증거를 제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에 대해 무천년설의 대표적인 신학자인 이필찬 교수의 주장을 빌리면 무저갱에 갇힌 것은 용이지 사단이 아니며 만약 사단이 갇혔다면 이는 사단 활동이 정지당했다는 의미가 되어 심각한 문제가 야기된다. 따라서 이는 상징적 의미의 용이 갇힌 것으로 실질적으로 사단이 무저갱에 갇힌 것이 아니라 사단이 결박당했다는 것을 상징하며 비록 치명상을 입었지만 여전히 활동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나타내기 위함이다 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사단 활동이 가능하다라는 이 주장이 위험한 이유는 선악과 사건에서 하나님은 선악과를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사단의 미혹은 결코 죽지 않는다였습니다. 마찬가지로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도록 하였는데 마치 만국을 미혹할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심각한 변개 시도입니다. 반면 전천년설을 보면 십자가 사건 이후에도 사단은 여전히 공중권세를 잡고 있기 때문에 오늘날 교회는 타락할 수 있고 성도는 사단을 대적하는 기도를 해야 하며 복음 전파 시 순교와 박해가 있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계시록 12장 7절에는 미가엘과 용의 싸움이 등장합니다. 여기서 미가엘은 유다서 1장 9절에서 천사장 미가엘로 호칭되며 구약 위경 에녹서에서는 미가엘 천사장은 종말에 이스라엘을 환난으로부터 건져낼 수호신으로 제시됩니다. 공교롭게도 종말때를 계시하는 다니엘 12장 1절에도 미가엘이 등장하고 이후 큰 환난이 있을 것을 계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계시록 12장에도 하늘의 전쟁 후에 이 땅에 큰 환난이 있을 것을 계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두 계시는 동일한 사건으로 시점은 재림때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요한계시록 12장 10절에서 11절로 하늘에서 쫓겨난 사단에 대해 천사들이 송영하는 장면입니다. 여기서 형제로 쓰인 아델포는 무엇일까요? 아델포는 보통 혈연 관계를 지칭할 때 사용하는 단어이지만 초대교회 당시에는 성도들 간에 서로 사용하였습니다. 또한 참소로 쓰인 카테고로는 비방하다, 고소하다 라는 뜻을 지닌 카테고레오의 현재 분사입니다. 이에 관해 베드로전서 5장 8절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이 말씀처럼 오늘날에도 사단은 우리를 참소하기 위해 우리의 죄를 찾고 고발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이들이 밤낮으로 고소했다라는 언급은 택하신 백성들을 삼키고자 하는 사단의 집요한 면모를 더욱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재림 때 땅으로 쫓겨 내려가면서부터는 더는 참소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성도를 직접 미혹하여 핍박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무천년설 주장에 의문이 또 생깁니다. 즉, 교회는 십자가 사건 이후에 생겨나게 되는데 어떻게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다는 표현이 가능할까요? 여기서 형제는 교회 성도를 말합니다. 그런데 교회 성도를 밤낮으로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다는 표현을 할 수 있는가입니다. 또 다른 의문은 십자가 사건 때 교회가 아직 생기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우리 형제들이 죽기까지 사단과의 싸움에서 이겼다라는 표현이 가능한가입니다. 여기서 형제도 마찬가지로 교회 성도를 말합니다. 반면 전천년설의 구조를 보면 사단은 재림 때까지 공중권세를 잡고 있으면서 형제인 교회를 참소하고 핍박하고 교회의 복음 전파를 방해하는데 바로 그 사단이 재림 직전에 이 땅으로 쫓겨난 것입니다. 반면 교회 성도는 복음 전파를 위해 사단과 죽기까지 싸워 승리하면서 재림 때까지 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천년설의 구조가 더 합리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 12장 10절에서 12절로 사단이 자기 때가 얼마 남지 않는 걸 알고 스스로 땅으로 내려가므로 이 땅에 큰 화가 있을 것을 계시하고 있습니다. 먼저 12장 12절을 보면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피상적으로 천사들이나 또는 천상적 존재만을 지칭한다고 볼 수 있으며 아직 교회는 하늘에 올라가지 않은 상태입니다. 땅과 바다는 세상 모든 사람들을 지칭합니다. 땅으로 쫓겨난 사단은 성도를 크게 핍박하고 불신자들은 사단의 미혹으로 인해 궁극적으로 심판당하기 때문에 화가 있을 것이라고 예고합니다. 자기의 때로 쓰인 에케이는 소유하다라는 뜻으로 마귀에게 할당된 시간이 적음을 알고 있다는 의미가 되며 알므로는 인식하다, 통찰하다라는 뜻으로 이는 사단이 예수에 의해 멸망당하게 될 것을 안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중 핵심 문구는 크게 분내어 너에게 내려갔음이라 라는 표현입니다. 여기서 너희는 교회 성도입니다. 그렇다면 사단이 분을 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전 세계 복음 전파를 막는 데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즉, 온 세상에 복음이 전파되면 그제야 끝이 오리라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재림이 임하여 사단이 심판을 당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 표현은 자신이 멸망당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게 된 사단이 앞으로 교회에 무시무시한 핍박과 잔해를 가할 것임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이는 마치 공중에서 지휘하던 사단이 직접 현장에 가서 지휘하겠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동일한 상황인데 다른 표현이 등장합니다. 즉 9절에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처럼 타의에 의해 쫓겨난 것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12절에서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로 내려갔음이라 처럼 사단이 자의적으로 내려간 것으로 표현되어 이 둘은 서로 대립된 표현입니다. 그렇게 되면 무천년설의 주장처럼 십자가 사건 때 사단이 무저갱으로 내쫓겼다면 오늘날 2000년 시간이 지났는데 이 시간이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내려갔다라는 이 표현이 합당해 보이는가입니다. 또한 12절 표현으로 보면 십자가 사건 때 자기 스스로 무저갱으로 내려가 갇혔다는 의미가 됩니다. 무엇보다 무저갱에 갇혔다는 것은 심판의 결과이므로 스스로 심판을 당해 무저갱에 갇혔다는 표현은 모순이 있습니다. 또한 여자를 핍박하기 위해 스스로 무저갱에 갇혔다는 의미가 되어 맞지 않습니다. 그리고 십자가 사건 때 공중권세 잡은 사단을 무저갱에 가둔 의미가 무엇인가입니다. 즉 무저갱에 갇혀도 여전히 미혹하고 핍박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데 특히 성도들에게 큰 환난을 일으킨다면서 도대체 무저갱에 가둔 의미가 무엇인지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에 대해 무천년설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생애, 죽음, 부활, 승천 등 일련의 사역들로 말미암아 사단이 치명상을 입었기 때문에 초림부터 재림까지 그리스도인들에게 결코 해를 가하지 못한다라고 주장합니다. 이 주장을 받아들이려면 사단으로부터 100% 미혹받은 구약의 이스라엘과 치명상을 입은 사단으로부터 5% 정도의 미혹을 받는 교회, 이 둘을 서로 비교하면 교회가 너무 비참해집니다. 예를 들어 고작 5% 정도 미혹에 이렇게까지 교회가 타락했다는 말이 됩니다. 또한 그리스도인들에게 결코 해를 가하지 못하는 것은 무천년설의 주장처럼 무저갱에 갇혔기 때문이 아니라 성령의 권능 때문입니다. 반면 전천년설의 구절을 보면 12절의 경우 재림 직전이므로 자기 때가 가깝다라는 표현이 합리적이고 땅으로 내려와 직접 불신자들을 규합, 미혹하여 성도를 핍박하고 최후의 전쟁을 준비한다는 점에서 상당한 합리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하늘의 전쟁이 벌어지도록 한 하나님의 목적은 사단을 이 땅으로 내쫓아 환난을 일으켜 알곡과 가라지를 구별할 목적이었으며 사단의 목적은 자기 때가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알고 하나님과의 최후의 전쟁을 준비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전쟁을 일으킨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허락이 없이는 사단의 마음대로 이 땅으로 내려갈 수 없음을 보여줍니다.
다음 시간에는 12장 4부로 땅으로 쫓겨온 사단이 던진 마지막 승부수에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